오늘장 추천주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장에서는 증권가에서는 대체적으로 사 분기 실적 호전주 그리고 중국의 경제지표 호전과 춘절 효과가 기대가 되는 그 종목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증권사에서는 어떤 종목을 보고 있는지 증권사 추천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김수경 기자입니다.
네, 오늘 증권가에서는 실적 시즌인 만큼 실적 안정성이 돋보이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추천이 나오고 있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티엑스 팬오션을 신영증권에서 추천했습니다. 목표 주가를 기존 대비 천백 원 상향 조정하면서 칠천칠백 원을 책정하고 있는데요. 올해가 본격적인 실적 개선의 원년이 될 것이다, 이런 코멘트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어서 롯데하이마트는 대신증권에서 오늘 좋게 봤습니다. 목표 주가를 십만 원 근방까지 높게 책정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실적 모멘텀과 또 롯데쇼핑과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성장 잠재력이 상당히 높다는 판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케이텔레콤은 한화투자증권에서 추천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십팔만 삼천 원까지 내다보고 있는데요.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이 turnaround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면서 주목해볼 만한 이번 실적 시즌의 종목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하나투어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이 좋게 봤습니다. 목표 주가 칠만 육천삼백 원을 책정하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하나투어에 대해서 일단 좋게 보는 이유는 사 분기 예상 실적이 시장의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이다. 이 부분을 가장 강력한 모멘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매출액 증가가 지난 사 분기에 이천십일 년이죠. 사 분기 태국 홍수로 인한 기저 효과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높은 편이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어바운드 부분에서의 강한 성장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지만 이십 퍼센트 넘게 올해는 성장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우호적인 환율 여건 역시 하나투어에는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주가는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주 연속의 꾸준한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이제 금요일장에서는 오일선을 돌파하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출발 대기 상황 점검해보겠습니다. 네, 하나투어의 동시호가상의 흐름으로는 보합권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육만 삼천칠백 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종목군들 보겠습니다. 조선주가 오랜만에 추천을 받았습니다. 삼성중공업 대신증권에서 좋게 보고 있는데요. 목표 주가를 오만 이천 원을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조선사 가운데에서 유일하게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할 것이다. 이 부분을 좋게 보고 있는데요. 가격 메리트 있다는 판단 함께 내놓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대위아는 하나대투증권에서 좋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십만 원 이상까지 목표 주가를 책정하고 있는데요. 역시 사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충족하는 수준에서 나올 것이라면서 실적 시즌에 눈여겨볼 만한 종목으로 짚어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컴투스는 엘아이지 투자증권에서 투-, 어, 추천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 오만 오천 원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게임주들이 크게 한번 조정을 받았습니다. 여러 가지 규제에 대한 우려감이 작용하면서 좀 많이 밀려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 그리고 일 분기 실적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투자해볼 만한 종목으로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으로 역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롯데쇼핑은 토러스투자증권에서 좋게 봤습니다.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사십오만 원까지 내다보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롯데쇼핑에 대해서는 투자 의견의 기준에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을 하고 목표 주가도 삼십칠만 원에서 무려 사십오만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소비 침체로 인한 트라우마를 극복할 것이다. 이것을 가장 큰 모멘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업종 내에서도 최선호주로 이 종목을 가져가겠다고 밝혔는데요. 올해 하이마트의 영업이익이 이천억 원 이상이 예상이 된다면서 하이마트의 영업 기여도는, 영업이익 기여도는 십삼 퍼센트에 달하면서 전반적인 소비 침체를 좀 완화시킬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롯데쇼핑이 백화점을 증축하고 이 프리미엄 아울렛을 통한 영업 면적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는 점도 올해 상당히 긍정적인 또 실적 개선에 기여할 모멘텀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새 정부의 경기 회복에 대한 정책, 시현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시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이 정배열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삼십팔만 원대 두터운 좀 매물벽이 존재하면서 돌파하기가 쉽지는 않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오늘 어떻게 출발될지 동시호가상의 흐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롯데쇼핑이 일 퍼센트 넘는 상승 출발 나오면서 매물벽을 뚫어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천 원 상승하면서 삼십팔만 오천 원권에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권사 추천주 확인해봤습니다.